안녕하세요, 민경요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고추장 감자 옹심이를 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는 우선 육수를 내려면 표고버섯, 명태머리, 양파, 다시마, 무 이렇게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감자, 고추장, 당근, 호박, 대파, 전분가루 요 정도 필요하거든요. 그럼 육수 먼저 준비해 볼게요. 이렇게 냄비에다가 명태머리 넣으시고, 그 다음에 표고버섯, 다시마, 양파와 무는 이제 한 반 정도, 요 정도 잘라 넣을게요. 양파 반 개 정도, 그 다음에 무도 한 4분의 1 쪽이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끓는 동안 감자를 강판에 갈아서 준비해 볼게요. 감자를 이렇게 강판에 갈아서 전분이랑 건더기랑 따로 이제 분리해서 물을 뺀 다음에 다시 반죽할 거예요. 이렇게 다 갈으셨으면 여기 이제 배 보자기에 놓고 꼭 짜세요. 그래서 여기는 물을 좀 부어 가지고 짜시면 돼요. 감자가 이렇게 노란 거는 저는 오늘 홍감자를 써서 그래요. 겉은 빨갛고 속은 노란 거. 그래서 이게 더 달달하고 맛있거든요. 한번 짜볼게요. 그래서 이거를 꼭 짜주세요. 이렇게 되면 이제 이거는 한 10분 정도 놔두시면 전분가루가 가라앉아요. 그러면 이 물은 따라내고 전분가루는 또 쓸 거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감자 강판에 갈고 남은 거 요 육수 끓이는데 같이 넣어서 끓여주세요. 있으면 양파도 한 반 개 정도 채 썰어 주세요. 이렇게 해서 준비해 주시고, 그 다음에 호박도 그냥 조금 섞을 거니까 많이 안 넣으셔도 돼요. 그래서 요 정도만 채 썰어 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당근도 조금만 썰어 주시면 돼요.
썰어주시고 파도 약간만 해주시면 되죠. 이렇게 조금만 썰어주시고, 고추는 이렇게 해서 이제 야채가 다 준비됐으면 여기 전분가루도 이제 가라앉았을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물을 따라내고 이 전분가루가 이렇게 가라앉았어요. 그러면 이거를 같이 섞어주세요. 여기다 이렇게 섞어주시고, 그다음에 이제 약간 물기가 있어야 되니까 또 감자 전분이, 감자 전분이래야 되거든요. 아니면 메밀가루 섞으셔도 돼요. 이렇게 반죽이 다 됐으면 이제 육수를 건지고 여기에다 한번 넣어 볼게요. 이제 충분히 끓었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건더기를 건져내고 여기다 이제 고추장을 풀고 한번 끓여 볼게요. 여기서 이렇게 건더기를 건져내시고 감자만 남겨두고, 예, 고추장을 한 3분의 2 정도만 이렇게 푸시고, 이제 나머지 간이 싱거우면 소금으로 할 거예요. 여기에다가 후춧가루도 약간 넣고 고춧가루도 이제 약간 넣고 같이 넣을 거예요. 이따가 끓은 다음에 좀 넣어 볼게요. 지금은 이렇게 해서 옹심이 이렇게 반죽된 거를 그냥 이렇게 동글동글 안 이뻐도 괜찮아요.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떼어 놓으시면 돼요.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떼어서 넣으시면 돼요.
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여기에다가 아까 썰어 놓은 야채 있죠? 양파, 호박, 당근, 그 다음에 이제 고추랑 파는 이제 맨 나중에 넣고요. 아까 육수 내느냐고 표고버섯 넣은 거 있어요. 그것도 썰어서 여기에다 넣어가지고 같이 드시면 돼요. 그 다음에 고춧가루 한 3분의 1 스푼 정도 넣으시고 그래서 한 소끔 더 끓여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후추가루, 후추도 약간 좀 얼큰하게 먹어야 되니까 후춧가루도 좀 넣으시고, 이때 아까 고추장이 3분의 한 2 정도밖에 안 들어갔죠. 그래서 소금, 굵은 소금을 이제 조금 넣으셔가지고 간을 맞추셔야 돼요. 소금도 이 정도, 3분의 1 스푼 정도. 이렇게 해서 다 끓었거든요. 다 끓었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파와 홍고추 이렇게 해서 한번 퍼볼게요. 이렇게 오늘은 제가 고추장 감자 옹심이를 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